배민이 지금은 대한민국 요식업계에서 가장 파워풀한 회사예요. 근데 배민은 그 요식업계에 해당하는 식당을 하나도 운영하지 않습니다. 예전에는 요식업계의 주인공들은 식당 주인들이었어요. 내가 내 레시피를 만들어서 식당을 만들면 그거를 홍보를 하고 고객들이 오면 그 고객들도 나의 고객들이고, 그리고 내가 그 사람들한테 돈을 그 재화를 팔고 그 다음에 돈을 받고 고객을 관리하고 소문이 나고 뭐 이렇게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요식업의 중심이 식당 주인들이었습니다. 배민이 나오면서 그렇게 바뀌었어요. 식당 주인들은 단순히 재화를 공급하는 생산자로 전락했어요. 내 음식을 누가 가져가는지도 몰라요. 그냥 주문이 들어오면 띵동띵동 뭐가 들어왔으면 만들어가지고 그냥 배달 사람들이 갖고 가는 거지, 이게 내 단골인지 아닌지 뭐 친구를 통해서 그런지 아무것도 모릅니다. 그걸 다 누가 결정하죠? 배민이 결정을 해요. 그러니까 배민은 내가 고객들을 다 가지고 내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사람이 뭘 좋아하고 밤엔 뭘 좋아하고 주변에 있는 거 뭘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고객들한테 가장 좋은 selection을 줄 수 있다라는 요식업을 다 가져갑니다. 그래서 이게 사업 모델의 DX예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그냥 프로세스의 DX 아니야? 내가 원래 전화로 하든가 앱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사업 모델이 바뀌고 있어요. 그래서 사업 모델의 DX가 있습니다.